Q 눌러놓고 다들. 됐어, 됐어.
저 여기 있어요? 여기 괜찮아요?
바다 선생님 왼쪽으로, 바다 선생님 왼쪽으로, 바다 선생님 왼쪽으로. 오케이. 간다. Q 눌러놓고 하나, 둘, 셋.
어, 아!
아, 뭐하는데?
미쳤다.
뭔데? 이거 이번 건 내 실수 아니?
<laughs>
머리 좀만 때리면 되겠다.
어, 됐다. <laughs> 아!
야, 나이스!
<laughs> 너무 맛있다. <laughs>
<laughs> 살려줌.
그러니까 이걸 살리네.
<laughs> 다음 판 뭐 할까?
다음 판, 음,
티가렉스 돌진 중에 천천시나 용화살. 용화살? 어.
천천시는 탄 있어야 지나가고요.
어. 용화살은 그냥 나가?
용화살은 그냥 C키만 누르면 나가요.
오케이, 오케이. 확인. 셋! 아씨.
어,
맛없어.
하나 둘 셋이 차징 타이밍인지 아니면은 발사 타이밍인 건지.
그때부터 이제 차징하면 돼.
아, 네.
예.
어.
아, 용화살을 원래 안 쓰니까 용화살로 쓰, 뭐 용화살 쓰니까 힘드네. <laughs>
이렇게 하나, 둘, 셋.
어!
<laughs> 확 틀어지는 거 보소. 하나, 둘, 셋.
아, 씨.
갑니다. 아씨, 거기서 멈춰버리냐.
어, <laughs> 번호.
와! 하나.
한 번 더. <laughs>
지금, 지금 내려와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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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빨리 내려와. 빨리 내려와.
오,
아, 동시에 쏴야 멋있는데.
동시에 갑니다. <laughs>
와! 아, 셋이 같이 가야 멋있는데.
그러니까요.
<laughs> 곡사 존나 웃기네. 잠깐만, 곡사 위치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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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오, 다행이다. 어.
<laughs>
<laughs> 간다. 아, 좀만 더 오른쪽으로 와줘요. 오른쪽으로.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아, 잠깐만, 나, 야!
예? 어.
미안.
<laughs>
<laughs> 후!
어.
후!
자.
조준하고 씨큐에, 아니 조준하고 큐씨예요. Q를 하면 이 상태가 되거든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 하나, 둘, 셋. 와!
어.
오호, 씨.
오케이, 하나, 둘, 셋.
나의
와! <laughs> 제대로. 나이스, 나이스. 아, 나이스. 나 녹화했다.
맛있다, 맛.
어, 그거 해볼까?
뭐예요?
활로 단차 타기.
아, 보자.
아,
오, 됐다.
아, 나 너무 멀었어. 어, 지금, 지금. 하나, 둘.
이게 도대체 뭔가요?
어, 야, 뭐하니? <laughs> 씨.
<laughs> 예? 어, 머리, 머리, 머리.
어, 머리, 머리. 하나, 둘. 아, 뭐해, 바다손님?
<laughs>
그렇지 맞아. <laughs>
아, 진짜. 어, 지금, 지금.
뭐야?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하나, 둘, 셋.
竜よ、我が敵を食らえ。
끝!
와!
아우.
오, 이번 거 진짜 제대로 지켰어. 간다. 하나, 둘, 셋.
네. 아,
오, 또 재난대처인데.
아, 차라리 재난을 끼고 오지 그래요.
아, 그럴까?
그게 나을 듯.
<laughs> 어, 딱 좋다.
이러면 됐죠?
하나, 둘, 셋.
<laughs>
가자. 오, 나 위치 뭐야?
오, 와, 개 맛있겠다.
우와!
이야.
<laughs> 오, 나 또 위치 뭐야? 아, 살짝 아쉽긴 한데.
입으로 들어가서 똥구멍으로 나와. 어.
와.
씨.
<laughs> 나 반대로 나왔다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에헤, 내려줘. 예?
어.
竜よ、我が敵を食らえ。
제대로 간다.
흐에, 우와.
아, 제대로 했다. <laughs> 위치 너무 안 좋은데?
깨고 한 번 더 재든가.
그게 낫겠지?
제 설명 가져온 사람.
그게 낫겠다. 그게 낫겠다. 그냥 깨워.
그렇게 해요?
그냥 깨워.
요, 용화살로 깨우죠? 어?
어?
아씨!
어?
누구야?
What? 저도 여기요?
한 이쯤, 한,
제, 내 쪽으로, 내 쪽으로.
이쪽으로요?
오케이, 오케이.
한 이쯤이면 되겠다.
됐어요?
바다손이 한 걸음만 더. 오케이, 오케이.
その日、人類は思い出した。奴らに支配されていた恐怖を。鳥かごの中に囚われていた屈辱を。放たれた弓矢よ、壁を越え海まで飛んでゆけ。
와!
미친.
와, 미친.
<laughs> 방금 뭐야?
<laughs> 내가 살짝 빠르게 했는데, 아, Q 눌러놓고 다들. 됐어, 됐어.
어, 여기 있어요? 여기 괜찮아요?
바다선생님 왼쪽으로, 바다선생님 왼쪽으로, 바다선생님 왼쪽으로. 오케이. 간다. Q 눌러놓고 하나, 둘, 셋.
竜よ、我が敵を食らえ。
야!
와.
<laughs> 와, 지렸다.
아, 씨. 개 시원하네.
피 몇 나갔어요?
어, 아, 틱을 못 봤어.
티.
하얘갖고 안 보여.
나이스.
막타 내가.
아, 됐다, 됐다.
예.
와, 진짜 짜릿하다.
아, 지리긴 한다.
아.
개맛있게 나왔네.